한번 봐도 되겠어요.
그래, 그래야겠다.
아,
문제 풀어, 문제 풀어. 혼자만의 촬영이니까 문제 풀어.
한 번 더 들으면 안 돼요?
또 들으세요.
아니, 뭔 소리인지 잘 모르겠어.
그 말 엄청 빠를 텐데 괜찮아?
너무 어려워.
아, 이게 다시 들어.
저도 들어도 될까요?
어, 들어. 너 지금 들어. 야, 봐라. 집합의 연산. 숫자에도 사칙연산 더하기 빼기 곱하기 나누기가 있듯이 집합의 연산에도 더하기 빼기가 있는데 첫 번째 합집합 더하기고요.
아, 저기부터 안 찍혔네.
아래로 볼록한 2차 함수, 교집합
아, 저번에는
위로 볼록한 2차 함수라고 생각하는 거야. 기호야, 기호. 예를 들어서 A가 1, 2, 3이고 B가 2, 3, 5면 A 합 B 뭐야? 그냥 다 더해서 몽땅 다 싸그리 집어넣어달라는 소리야. 그럼 1, 2, 3, 5가 되는 거고 A 교 B 겹치는 거 A와 B와 둘 다 가지고 있는 거 뭐 있어? 2, 3, 2 되는 거였겠지. 됐어? 그 다음에 여기서 하나 더 포인트. A 교 B가 없대. 공집합이래. 그럼 둘이 이렇게 만난다는 소리야, 정우야? 만나지 않는다는 소리야. 그 말은 집합 A와 집합 B가 서로 만나지 않는다. 서로 서로하는 관계를 가지고 있는 집합이다 라고 생각하는 거야. 그 다음에 합집합, 교집합의 성질, 뭐 당연한 얘기서 당연한 얘기여가지고 성질 3번만 볼게. 아!
또 안 찍었어?
카메라 안 돌려놨어.
와, 진짜. 지금 발견한 게 어디야?
그래, 맞아.
럭키 비키잖아.
럭키 비키잖아. 집합 성질 하나, 세 개, 세 개, 3번만 볼게요. 첫 번째 봤더니 A 합에서 A 교를 해달래. 내가 이거 벤 다이어그램 그리면 A, B, A 교 여기지. 집합 A에서 A 교를 빼래. 그 다음에 A랑 합해달래. 그럼 뭐야?
그냥 A.
그냥 A. 두 번째 A 반대지? A 교 A 합 B. 얘도 똑같아. A, B. A랑 B를 다 더한 거랑 A의 공통건 A랑 B를 다 더하면 여기였을 거 아니야? 거기랑 이 A의 공통되는 부분. 그냥 A 그 자체였겠지. 됐어? 근데 이걸 외워서 풀지 말고 선생님 지금 푼 것처럼 그림 그려서 이해해서 풀어. 이해해서. 넘어가자. 다음 넘겨서 29페이지. 그 다음에 전체 집합.
전체 집합은 기호로 U라고 나타내고 여집합, 뭐 A라는 집합이 있을 때 A의 여집합은 AC다. 그러니까 A의 여집합이다 라고 나타냈는데 무슨 뜻이냐면 어떤 U라는 전체를 품고 있는 어떤 집합이 있어. 그 안에 A라는 집합이 있는 거야. 집합이 있는 거야. A라는 집합 안에 1, 2, 3이 있고 이 바깥에 4, 5가 있었다고 치자. 전체 집합이라는 어떤 조건 하에서 A가 아닌 건 뭐야를 묻는 거야. 그럼 A의 여집합은 지금 뭐였겠어?
2, 아, 여집합 나오고.
4, 5가 되는 거였겠지. 그게 여집합이고 그 다음에 차집합은 말 그대로 빼는 거야. 집합에서 집합을. 근데 얘는 A-B랑 B-A가 좀 차이가 있어요. 앞에서 배운 합집합 A 합 B나 B 합 A는 똑같아. A 교 B나 B 교 A 똑같아. 나오는 결과값이. 근데 A-B랑 B-A는 좀 달라. 왜? 그림 그려볼게. A, B가 이렇게 있어. A라는 이 덩이 안에서, 덩이에서 B라는 덩이를 싹 빼달래. 그럼 여기만 남았겠지. 그치? 이게 A 차 B야. 무슨 말인지 이해 이거? 근데 B라는 덩이에서 A를 싹 빼달래. 그럼 이번엔 여기가 나왔겠지. 이게 B-A야. 지금 딱 봐도 그림을 봐도 표시하고 있는 곳이 다르잖아? B-A랑 A-B는 다르다. 그 다음에 넘어가서 39페이지 25번. 문제를 읽었더니 전체 집합은 x는 실수라는 조건이고 a는 x세제곱 마이너스 3x제곱 플러스 2x는 0이고 b는 x제곱 더하기 x 플러스 a는 0이래. 그럼 집합 a가 말하는 건 이 문제에서 준 지금 이 3차식을 만족시키는 x의 값이었다는 소리거든? 그럼 얘는 0의 방정식을 만족시키는 x의 값을 난 알아내야 된단 말이에요. 그럼 인수분해 해야죠. x로 묶을게요. 얘 또 인수분해 되지.
이거란 말이야? 그럼 집합 A에 들어가는 원소는 뭐였겠어? 0, 1, 2가 됐겠죠. 됐어요? 그 다음 집합 B. 뭔지 몰라. 근데 집합 B가 문제에서 x인데 어떤 x냐면 x제곱 더하기 x 더하기 a는 0 이라는 2차 방정식을 만족시키는 x라고 했어. 됐지? 그 다음에 또 문제에서 준 게 a에서 b를 뺐더니 0과 1이래. 무슨 말인지 이해? 그러니까 a가 있고 b가 이렇게 있는데 a에서 b를 뺐더니 여기 0과 1이 있었다는 소리야. 그럼 2는 어디에 있었을 것 같아?
이 그 교집
교집합 있는데 여기 2가 쪼동 등장했을 거야. 그럼 이 2라는 건 집합 B의 원소이기도 하죠. 그럼 이 2를 뭐 해줘야 돼? B의 원소라니까 이 2차식에 대입해야겠지. 그럼 4 더하기 2 더하기 A는 0이니까 뭐 나와? A가 마 6 나오는 거죠. 됐어요? 그냥 집어 넣으셔가지고 집합 B의 원소를 다 구하세요. 어차피 두 개밖에 안 나올 거야. 2는 하나 있고 2차식이니까 하나 더 나올 거거든? 그 B에서 A를 빼면 답 나온다. 지금 답 내봐. 야 정우야, 너 아까 27번부터 들었냐? 28번부터 들었냐?
28번, 27번 마지막 쪽에 조금
28번. 아, 28번부터 들어. 확실히 들은 건 28번부터지?
네.
야, 나 27번까지만 영상에 담고 28, 29는 안 담는다.
안 돼요.
제일 중요한 게 28, 29인데 왜 안 남아요?
와, 저 무조건 28, 29를 해야 돼요.
29 해야 되는데.
29를 하려고 지금 이걸 하는 거예요.
네, 29 해야 되는데.
어차피 지금 풀면서 질문할 거잖아.
안 할 거였어요.
그럼 지금 안 풀겠다는 소리야?
아니요.
아니, 근데 그건 안 돼요, 진짜로.
쌤 필수예제 풀어요?
풀어. 필수예제 쉽잖아.
풀 게 어딨어. 아, 쌤 풀어야 돼요, 그건 진짜로.
아, 진짜 미안해.
아니, 왜? 아니, 미안해하지 말고요.
그러면 29번 찍어주는 대신에 카톡으로 질문하지 마.
No!
카톡으로.
아니 그냥 29번에 카톡으로 질문해.
아니, 무슨.
그래, 29번 카톡으로 질문.
29번에 카톡으로 질문하면 되잖아.
아니, 그냥 해주면 되잖아.
아니 이 카톡으로 질문을 해야지.
해줘요. 왜 안 해주냐고 해주세요, 그냥.
됐어? 26번 가자.
29번.
전체 집합 U는 자연수고 그거의 부분 집합 A의 원소의 개수가 4이고 모든 원소의 합이 21이래. 여기까지 끊고요. 가로 바로 넘어가서요. 가를 봤더니 A, 교, B가 4와 6이래. 그럼 정우야, 이 말은 집합 A라는 안에 원소 4, 6이 있었단 소리야, 없었단 소리야? 집합 A 안에 원소 4, 6이 있었단 소리야, 없었단 소리야? A, 교, B가 4, 6이래. 지금 그림 이렇게 생겼다는 거잖아.
안 그래? 집합 A가 원소 4, 6이 있어 없어? 있어야 된다는 소리지. 근데 문제에서 집합 A의 원소의 개수가 몇 개래?
4개.
그럼 난 원소를 몇 개 더 알면 돼 지금? 그치? 그래서 내가 A라는 집합을 그냥 A, B, 4, 6이라고 놔. 그 다음에 여기서 또 힌트 하나 준 거. 원소의 합이 21이래. 아, A 더하기 B 더하기 4 더하기 6이 뭐다? 21이구나. 라는 거 하나 알고 가는 거야. 그 다음에 집합 B를 봤더니 정우야, 집합 B가 뭐에 대한 원소에 대한 값이래? X 더하기
K.
K래. 그치? 근데 X는 어떤 집합에서 끌고 나오는 거야?
A.
그치? 그럼 A 더하기 K, B 더하기 K, 4 더하기 K, 6 더하기 K 인 거야. B 집합은. 무슨 말인지 이해해 여기까지? 됐어? 그 다음에 나를 봤더니 모든 원소의 합이 뭐래? 40이래. 선생님 아까 그림 지웠나? A가 이렇게 있고 B가 이렇게 있어. 이걸 이 안에 있는 원소를 다 더했더니 40이 나왔대. 지금 여기서 두 번 더해진 게 있어. 두 번 더해진 게 뭘까?
어,
예를 들면 이런 거야. A가 1, 2, 3이고 B가 2, 3, 4인데 1 더하기 2 더하기 3, 2 더하기 3 더하기 4 했더니 뭐 나왔단 소리야? 40 나왔단 소리야. 그럼 지금 여기 교집합인 부분 두 번씩 더해지잖아요.
네.
그쵸? 그럼 교집합인 부분을 어떻게 한 번은 빼야겠지. 그러면 A 더하기 B 더하기 4 더하기 6 집합 A의 원소의 합이야. 그 다음에 A 더하기 K에서 A 끌고 나오고 B 더하기 P에서 B, 4, 6 끌고 나와. 됐어? 그 다음에 K가 플러스 K 플러스 K 플러스 K 플러스 K 있으니까 플러스 4K 뒤로 붙을 거고. 지금 여기 겹치는 거 교집합 뭔데? 얘라며. 그럼 이거들의 원소의 합은 얼마였겠어?
30.
아니 4 더하기 6이 얼마냐고.
아, 10.
그치? 10을 뒤에 빼줘야 돼. 했더니 40 나왔다는 소리야. 근데 얘가 21이라며. 여기가 21, 여기가 21이래. 그럼 K 알아내면 얼마였겠어? 계산해봐.
K 얼마였겠니?
8 아니 K 2.
2 나오는 거 맞아? K 2 나오는 거야. 그럼 다시 집합 B가 뭐였단 소리야? A 더하기 2, B 더하기 2, 6, 8 이었단 소리지? 근데 A 교 B가 뭔데? 4, 6이라며. 4는 여기, 아 6은 여기 있고 지금 뭐가 없어? 4가 어디서 나와줘야 돼 그럼?
A 플러스 2나 B 플러스
그치? 그걸 경우를 두 가지라고 생각하는 거야. A 플러스 2가 4거나 B 플러스 2가 4거나. 그럼 여기서 A는 뭐야? 2지? 그걸 여기다 집어넣어봐. 그럼 B 뭐 나오는데? 이번에 이거 계산하면 B가 2지? 그럼 A가 뭐 나오는데? 9 나왔겠지. 맞아? 근데 A가 2, B가 9든 B가 2, A가 9든 이 A에 대한 원소가 달라져? 2, 9나 9, 2나 똑같지? 그럼 집합 A의 원소 구해 못 구해?
9
뭔데? 집합 A 말해봐. 뭔데? 2.
4 6 9.
그치, 2, 4, 6, 9인 거야. 그래서 원소의 곱 구하시면 되겠죠. 답 내봐. 됐어? 그 다음 27번 봐봐. A는 마 1, 2고 B는 X인데 어떤 X냐면 mx 더하기 1을 맞는 X를 만족시키는 X의 값이래. 이 1차 방정식을 만족시키는 X의 값이 B의 원소래. 무슨 말인지 이해? 그 다음에 문제를 봤더니 A 합 B가 A를 만족시킨대. A랑 B를 더했는데 A 그 자체가 나왔어. 그러면 A 안에 B가 이렇게 있었으니까 A랑 B를 더해도 변하지 않고 A가 그대로 튀어나왔겠죠. 이거 어때? 괜찮아? 그래. 그럼 경우를 두 개 나눠줘야 돼. 왜? 이 B라는 집합 안에 원소가 없을 수도 있거든. 없을 수도 있거든. 그럼 B가 공집합일 때부터 가볼게. B가 공집합이었다는 건 이 B의 집합에서 준 요 1차 방정식을 만족시키는 X가 있었단 소리야, 없었단 소리야? 없으니까 공집합으로 나왔겠지. 넘겨. X를 묶어.
얘를 만족시켜야 돼. 해가 없어야 돼. 해가 없어야 돼. 그럼 얘가 0이 돼버리면 해가 없잖아. X에 뭐가 들어가든지 간에.
0,
그치? 그럼 M은 뭐였겠어?
1?
그치. M은 1이었겠죠. M값 하나. M값 하나. 그럼 두 번째. 이번엔 B가 공집합이 아니야. B에 어떤 원소도 들어갈 거야. 그럼 B에 들어갈 수 있는 원소 뭐 있어? 봐봐. 지금 B가 A 안에 있잖아. 그럼 A가 있는 원소가 여기 살짝 있어도 돼, 안 돼?
아니.
안 돼? 이렇게 생기면 안 돼? 이러면 집합 A가 달라져?
아, 아니요.
같지? 그럼 집합 B가 될 수 있는 건 뭐가 있어?
R, 1,
마일이 있거나 아니면 2가 있거나 인 거야. 마이너스 1에 여기다 한번 대입해볼게. 그럼 마 m 더하기 1이 마 1이래. 그럼 m 값 뭐 나와?
M, 2,
2. 그 다음에 2 집어넣으면 2m 더하기 1이 2래. 그럼 m 값 뭐 나와?
2분의 1.
2분의 1. M 3개 다 구한 거야. 그 문제에서 m 값의 합을 구해달래. 계산하시면 되겠죠. 28, 29 네가 하고.